음.
임산부인데 가도 되냐?
신경이 죽은 겁니다. 요런 충치는 굳이 치료하실 필요는 없어요. 거기까지 가면 더 해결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안녕하세요, 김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이사입니다.
음.
아내가 임신을 해가지고 <laughs> 처음에 되게 힘들어했는데 입덧 때문에 힘들어했는데 요즘에 약이 잘 나와가지고 먹으면은 입덧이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음. 음. 음.
그것도 좀 있긴 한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잘 버텼습니다.
음. 음. 음.
근데 또 하나 고민이 있는 게 자꾸 잇몸이 붓는다는 거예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치과를 가고 싶은데 임산부인데 가도 되냐?
그럴 수 있어. 음.
스케일링을 받아도 되냐?
아, 그렇지, 그렇지.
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여러 가지 치과 상식들이 있는데 좀 잘못 알려진 상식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잘못된 상식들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그러면 임산부는
오세요. 오시고 어, 임산부라는 걸 알려주시면 저희가 임산부들한테 하지 말아야 될 어, 치료는 안 합니다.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뭐 엑스레이를 찍는다든지 아니면 뭐 주사 마취를 한다든지 뭐 약을 드린다든지 이런 거를 안 하기 때문에 임산부라는 것만 알려주시면 그거에 맞는 치료를 들어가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임산부더라도 불편하시면 내원을 해주셔야 돼요.
스케일링을 오래간만에 받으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스케일링을 딱 받고 나면은 어, 이가 흔들리는 것 같다, 아니면 뭐 여기가 깨져나가서 구멍이 생겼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어, 어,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치석이 워낙 많으셨고 치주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에서 치석을 제거하면 치아가 조금 흔들리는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어, 치석이 치아를 이렇게 묶고 있었던 거예요. 너무 치석이 많다 보니까 마치 뭐 시멘트로 벽돌을 붙여놓듯이 치석이 치아들을 붙잡고 있으니까 이게 치아가 안 흔들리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제 치석을 제거하고 나니까 치아들이 좀 흔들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느끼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정상입니다.
음.
그러니까 치아가 흔들리는 게 정상이고 치석을 제거하고 잇몸을 깨끗이 청소하고 더 이상 뼈가 녹지 않게 한 다음에 치아 흔들리는 걸 잡는 게 옳은 방향이지, 이 치석으로 인해서 내 치아가 안 흔들리니까 이 치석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나중에는 결국에는 치아는 뽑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일링은 꼭 필요한 진료고요. 가끔씩 스케일링 때문에 내 치아가 이렇게 깨지거나 삭제된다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치아의 제일 겉면 에나멜이라는 층이 있어요.
음.
법랑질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저희 뼈보다도 단단한 구조로 돼 있어요.
음.
그거를 scaler로 깨트릴 수 있느냐? 절대 못 깨트립니다. 그러니까 가끔씩 환자분들께서 어, 치아 상하는 게 싫어서 스케일링 안 합니다라는 거는 아주 잘못된 상식입니다. 그래서 scaler로 깨낼 수 있는 어, 마지노선은 치석이 답니다. 그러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환자분들별로 불편하신 정도에 따라서 저희가 scaler의 진동의 세기나 물의 양을 조절해 드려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스케일링은 꼭 필요한 진료니까 꼭 꾸준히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약을 잔뜩 드시고 오신다던가, 뭐 여기 염증이 생겼으니까 아, 뭐 염증 있으면 치료 안 된대 라고 하셔가지고 소염진통제를 열심히 드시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음. 어, 어.
혹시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건지.
음, 아주 안 좋은 거예요.
음.
뭐냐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치아에 충치가 있어서 치아가 아프기 시작했는데 요거를 그냥 방치하면서 아프니까 진통제 먹고 그냥 계속 방치하더니 괜찮아져. 요거는 괜찮아진 게 아니에요. 신경이 죽은 겁니다.
음.
아픈 거는 신경이 느끼는데 이 신경이 완전히 충치에 잠식당해서 신경 자체가 죽어버리면 그 아픔을 못 느껴요. 그래서 불편함이 없어진 거지 치료가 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프시면 무조건 치과를 내원하셔야 되고, 많이 아팠다가 신경이 죽어서 안 아팠다가 다시 아파지는 시기가 와요. 그때는 뭐냐면 이 치아 밑으로, 그러니까 신경을 따라서 그 치아 치근단부로 염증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치아를 붙들고 있는 치조골이 녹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거기까지 가면 더 해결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아프시면은 무조건 치과에 오셔야 되고, 가장 좋은 건 안 아프시더라도 치과에 오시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안 아프실 때 오셔야 저희가 뭐 신경치료나 뭐 발치하고 임플란트나 이렇게 심각한 진료를 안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아픈 게 오시거나 아픈 게 한번 왁 아팠다가 안 아파져가지고 뭐지 하다가 다시 아파서 오신다. 정말 큰일이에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불편함이 느껴지시면 바로바로 내원을 해주시고, 요걸 참거나 그리고 진통제 먹으니까 좀 괜찮아서 나는 그냥 좀 참겠다, 이런 것들은 좋지가 않아요.
음.
예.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유치가 나는 여기가 없다, 이제 영구치가 없다 그랬더니 다들 엄청 놀라는 거예요.
음. 어.
그게 왜 없어?
어. 음.
이래서 그래서 그런 것도 하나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유치에 충치가 생겼을 때는 어차피 빠질 건데 치료하지 할 필요 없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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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일단은 유치에 문제가 생겼을 때 밑에 영구치가 있고 영구치가 잘 올라와서 이 치아가 거의 뽑힐 때가 됐어. 그러면은 굳이 충치 치료를 하실 필요가 없죠. 왜냐면 그냥 빼고 영구치가 올라오면 되니까. 근데 유치의 뿌리가 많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영구치도 있긴 하지만 아직 다 올라오질 않았어. 그러면은 이 유치가 영구치가 올라오는 방향을 정해줍니다.
음.
그리고 영구치의 위치를 막아주고 있는 거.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위치를 유치가 먼저 선점해주고 영구치가 잘 올라올 수 있게 이 위치를 딱 막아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유치에 충치가 생겼다, 이럴 경우에는 치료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영구치가 얼마나 올라왔는지에 따라서 유치의 치료 여부가 결정되고, 영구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밑에 영구치가 없으면 이 유치는 당연히 계속 써야 되는 거다 보니까 무조건 치료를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유치라고 해서 꼭 치료를 안 해야 되느냐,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치과 오셔가지고 엑스레이 찍어보고 내가 영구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보고, 영구치가 있다고 하더라도 아직 나오려면 시간이 멀었다 하면은 치료하셔야 돼요.
그쵸.
그리고 충치 치료를 하면 나 이제 이 치아는 죽은 거 아니야?
음.
이걸 신경 다 죽이는 거 아니야?
어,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신경 치료를 안 하고 하는 충치 치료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것들은 신경이랑은 크게 상관은 없는데, 저희가 신경 치료를 하고 어, 보철을 씌우는 치료, 요런 치료 같은 경우에는 치아 안에 있는 신경을 전부 제거하긴 합니다.
음.
충치로 인해서나 아니면 충격으로 인해서 신경이 감염된 경우에요. 감염된 신경은 다시 돌아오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감염된 신경을 제거해 줘야지 그 안에서 어, 썩고 부패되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신경치료는 신경을 제거하는 치료가 맞아요.
음.
근데 이 치료는 치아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치료예요. 어, 신경치료 다음은 임플란트입니다. 결국엔 치아를 빼는 치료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충치 치료로 마무리를 해보는데, 너무 충치가 심해서 치아 안에 있는 신경까지 감염이 됐다 하면은 그건 어쩔, 어쩔 수 없이 신경을 모두 제거하고 신경치료 하시고 이제 씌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충치가 생기면 무조건 다 치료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그렇죠.
요만한 점도 용납할 수 없다. 다시 커, 커지면 안 된다.
음, 음, 맞아요.
그런데 또 하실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치아 표면에만 살짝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걸 이제 정지성 우식, 일 차 충치 이렇게 부르는데, 요런 충치는 굳이 치료하실 필요는 없어요. 엑스레이 상에서 그 충치가 어, 깊지 않다 하면은 조금 지켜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치아 삭제를 하는 것 자체가 치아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일 차 충치 정지성 우식은 좀 지켜보고요. 지켜보면서 양치만 잘 하시게 되면은 더 충치가 커지지 않아요. 그래서 요런 거는 좀 지켜보셔도 괜찮아요. 어, 충치의 진단은 무조건 엑스레이를 찍어야 돼요. 눈으로만 보고 판단을 하는 치과 의사가 있다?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엑스레이를 봐야지, 엑스레이를 봐야지 충치 여부를 환다, 확인할 수 있다 보니까 꼭 엑스레이를 찍어보시고 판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아, 양치질하다가 피났는데 그래서 거기는 좀 피해서 양치질 했어요 라고 하시거든요.
음. 어, 음. 일단은 피가 난다는 것, 어떤 부위에서 내 잇몸에서 피가 난다는 거는 그 부위에 염증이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벼운 칫솔질에도 피가 나는 거거든요. 피가 나는 부위는 더 열심히 치실질하고 더 열심히 칫솔질을 해주시는 게 더 맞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 피 나는 게 좀 심하다, 그리고 잇몸도 좀 부었다 하면은 당연히 치과 내원하시는 게 더 좋고, 피가 난다고 해서 양치질을 안 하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예, 양치질 더 열심히 해주시고 특히 치아 사이사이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피 나는 걸 멈추게 하고 잇몸을 가라앉게 하는데 많은 도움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간혹 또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피가 났는데 너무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잇몸이 다 상해요.
<laughs> 어, 그렇죠.
적당히 예, 부드럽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번 영상으로 인해서 잘못된 상식들을 고쳐나가는 어떤 방향이 됐으면 좋겠고, 근데 한 가지는 분명해요.
음.
불편하면 치과 오셔라.
맞아, 맞아.
그리고 정기검진 꼭 받으셔라.
음.
그거만 지키시면은 어, 어떠한 불편한 상식과 어떤 잘못된 상식이 있더라도 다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음.
<laughs> 오늘 좀 재미로 이렇게 사-, 잘못된 상식들을 알아봤는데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이메일로 어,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또, 어, 답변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한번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음. 맞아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안녕!
안녕.